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시고 그 뜻을 알고 들은 자답게 살게 하여 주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가 다 알듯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는 별명이 별칭이 붙어져 있습니다. 부활에 관한 이야기 서두에 바울이 무언가를 어, 말하고 부활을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그게 뭐냐? 이걸 좀 살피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셨고요. 예수님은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진 고난을 십자가에서 당하시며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십자가 고난이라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쉽게 생각하고 쉽게 잊어버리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십자가를 늘 가슴에 생각하며 기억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은 항상 강대상 앞에 십자가를 두어요. 예, 어떤 교단은 또 이게 우상이라고 안, 안 거는 데도 있는데 이게 무슨 우상이에요. 그냥 상징이고 그것이 내 마음속으로 오도록 달아놨는데, 달아놨는데도 십자가를 기억 못하는 사람도 있고, 참 사람이라는 존재가 희한한 것 같아요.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이러니까 우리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 존재가 그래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어, 마음의 심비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겨서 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받은 것이 큰 사람은요, 죽도록 충성합니다. 예, 근데 받은 것이 큰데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는 배신하고 원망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하며 부활신앙을 갖고 믿음으로 충성했는데, 그가 부활을 말하기 전에 먼저 언급하고 싶었던 것이 뭐냐? 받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십오, 십오 장 일 절에서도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 절 말씀에도요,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얘기했고, 삼 절 말씀에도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나도 받았고 너도 받았고 우리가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뭘요? 구원, 복음. 이 선한 것들은 다 받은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예수 믿게 되셨어요? 받았기 때문에. 은혜 받았고 부르심을 받았고, 내가 힘써서 된 것이 아니에요. 내가 찾아서 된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구원에 관련된 모든 것이 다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또 생명의 복음, 또 우리가 사는 동안 필요한 은사, 달란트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주신 것을 정말 받은 자로 여긴다면요, 귀하게 여기고요, 그 주신 분이 누구인가를 알면 존경하고 존귀하게 섬길 수밖에 없는 거죠. 예전에 제가 이제 한, 한참 오래전 얘기입니다만은 군에 있을 때 인격지도 교육 교관 경연대회에 나간 적이 있어요. 뭐라고요? <laughs> 하여튼 교관 경연대회를 나갔는데 제가 이제 군사령관 상을 타고 육군본부에 가서 본선을 치르게 됐습니다. 어, 군사령관이 별 네 개예요. 예, 표창장 받고 제가 부상으로 손목시계를 받았어요. 거기에 뭐가 새겨져 있게요? 빨간 별 네 개가 떡 찍혀 있어요. 예. 제가 갖고 있을까요? 안 갖고 있을까요? 어떻게 아세요?
제가 그걸 부상으로 탔는데요. 우리 선배 중령 목사님이 야, 나도 없는 별 네 개짜리 시계를 네가 받았다 그러면서 되게 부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지세요 그러고 줬어요. 왜요? 그 사람들에게는 그게 좋아 보일 거예요. 별 네 개 찍혔으니까, 그분이 주신 거니까. 근데 저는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을 그분께서 주셨습니다. 그분과 그분이 다른 건 아시죠? 별 네 개보다 더 높고 존귀하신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것에 매일 필요도 없어요. 저는 봉황 그려진 시계도 받았어요. 봉황 그려진 시계는 누가 주게요? 어, 어떻게 아시죠? 그 제가 갖고 있을까요? 안 갖고 있을까요? 어떻게 아세요? 아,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그거 하나 받으면 아, 이게 뭔 줄 아냐고, 그분이 주셨다고 흥격해하고. 근데 사실 그 별 네 개 찍히고 봉황 그려진 거요, 시가로 따지면 기념품 하는 업체에서 한 일, 이만 원이면 한겨. 예, 롤렉스 뭐 이런 게 더 좋은 거지. 그죠? 그 별것 아닌데 그분이 주셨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요, 권위 있는 누가 주면 그거 자랑해요. 내가 이거 해서 받았어가 아니라 그분이 하사하셨대요. 주어가 바뀌어요. 주어가. 세상 사람도요. 근데 우리는 누구한테 무엇을 받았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받고요. 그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크신 사랑과 은혜와 복음과 은사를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받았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이 주셨다고. 감격하고 으쓱해야 되는 거 아니요? 다시요. 감격하고 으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떡을 많이 드셔서. 음, 떡 먹은 벙어리는 없는데 꿀 먹은 벙어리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받은 게 그렇게 가벼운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값진 것임을 잊지 마시고요. 받은 것에 감격하시고 주신 분을 자랑하며 살 수 있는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려요. 누군가에게 뭘 받으면 사실은 그분에게 귀속되는 거예요. 부모님께 모든 걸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에게 귀속되잖아요. 시쳇말을 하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것 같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누구한테 뇌물 받았어. 그럼 그 사람이 부탁하는 거 들어줘야 돼, 안 들어줘야 돼요? 그럼요. 받으면 그 사람 요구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은 받았는데 그분의 요구를 듣고 계십니까?
예. 아, 저도 못하는데 이렇게 서로 질문하면서 못하는 거 깨닫자라는 얘기예요. 큰 거 주셨는데 복음을 전해라 말씀하신 그 사명을 나는 정말 해드리고 있느냐는 거죠. 받은 자답게 사시길 축원합니다. 열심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였는 줄 아세요? 받은 걸 내 자랑으로 착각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이요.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받은 것은 그분을 자랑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마치 내가 잘해서 받은 것 양, 내 거인 양 자랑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받은 자다운 삶의 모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받은 자는 겸손해져요. 그리고 그분을 자랑해요. 왜요? 이게 중요하니까. 음? 이 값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누가 줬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내 존재의 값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가 나를 조성하셨느냐, 내게 이 은혜를, 이 삶을 누가 주셨느냐, 이걸 바라보는 게 감사의 시작이고 충성된 종의 삶의 자세다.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늘 받은 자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의 자기 정체성을 보면요, 성경 어디에서도 자기를 자랑하지 않아요. 부득불 자랑할 것은 하도 사람들이 공격하고 자기 가진 것들을 자랑하니까 내가 부득이하게 자랑해 보겠다라고 말했을 뿐이지 그의 삶에 있어서 자랑한 게 없어요. 오히려 자기 정체성은 어떻, 어땠다? 자기 비하였습니다. 왜요? 죄인 중에 괴수다. 오늘 읽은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하세요? 팔 절 말씀 보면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만삭돼서 나와야 모든 게 정상적이라고 그러잖아요. 물론 그렇게 태어나도 비정상적인 존재가 있긴 합니다. 가끔. 예. 그 비정상적이라는 거는 마음의 문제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육체적인 장애는 장애가 아니에요. 예. 그럼 어쨌든 우리가 그래서 예전에 한동안 인권에 대한 의식이나 이런 게 없었을 때는요, 만삭되지 못해서 난 자들을 뭐라고 쉽게 막 낮춰 부르는 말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바울은 스스로를 그런 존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만 얘기했어요. 구 절에만, 구 절에 또 보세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가장 작대요. 그냥 작은 게 아니에요. 예?
가장 작은 자래. 최저 수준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래요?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다. 아름다운 과거는 자랑하고 싶어요. 그러나 불편한 과거는 숨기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 불편하고 창피한 과거도 늘 드러내고 내가 이랬던 자다, 이랬던 죄인이다. 왜요? 내가 중요하지 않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일꾼 삼으시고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존귀하기 때문에요. 내 존재의 값보다 그분이 위대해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을 지나 자기 비하의 수준에까지 내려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 비하가 옳지 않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 비하는 옳고 옳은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람 앞에서야 자기 비하할 건 없습니다. 왜요? 다 같은 존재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나는 낮고 낮고 작고 작고 연약하고 연약하고 천하고 천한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다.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군 생활할 때, 예, 한번 예화를 하나를, 예, 다른 분들의 설교를 가끔 보잖아요. 근데 설교를 보다가 어우, 참 감동되는 예화를 봤어요. 뭐냐면 이게 실화였어요. 별 두 개짜리 사단장님이 은혜를 받았는데 목사님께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것이 너무 큰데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러면 사단장님 매주일 정복을 입고 나오셔서 주보를 오는 병사들에게 나눠주세요 그랬대. 어, 그러니까 이 사단장님이요, 정말 정복 별 두 개 딱 붙은 옷을 입고 주보를 나눠주면서 어, 어서와 어서와 웃는 낯으로, 예? 섬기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 교회가 부흥했다는 거예요. 은혜가 되죠? 별로 안 되는 모양이네. 근데 저는 이제 그때 군, 군목이고 뭣도 모르니까 순수한 마음에 그, 그 글을 읽으니까 맞다. 장군이 이 정도 하면 병사들이 은혜 받을 수밖에 없다. 부흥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또 설교했네. 설교할 때 예화를 써먹었네. 써먹었다고 그래도 되나요? 근데 그 앞자리에 그 별 밑에 왜 우리가 흔히 무궁화라고 부르는데 무궁화는 아니고 댄잎 아홉 개 가운데 다이아몬드 박힌 그 계급을 다신 분이 앉아 있었어요. 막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은혜를 받으면 겸손해지고 이렇게 섬기고. 그랬더니 이분이 은혜 받았을까요? 어쨌을까요? 갑자기 고개를 푹 숙이고 있다고 고개를 드는데 인상이 불편한 거예요. 그럼 나보고 하라는 얘기냐? 뭐 이런 마음이 들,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들었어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부르시더라고. 설교 강단에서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네. 은혜를 받은 자는 겸손해져요. 제가 그랬다고 해서 그 설교를 했다고 해서 그분이 그 일을 그대로 해달라는 얘기는 아니었어요. 내가 받은 은혜가 크면 그분은 주보 나눠주는 걸로 했지만 나는 또 다른 일로 주를 섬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굳이 뭐 정복 입고 나와서 주보 돌려야만 그게 섬기는 일입니까? <clears throat> 뭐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자답게 나를 낮추고 주를 높일 수 있는 일들을 찾아 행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도요, 이 원칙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이요. 같이 읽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맞습니다. 정말요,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은 복된 자이고요, 복 받을 것이고요, 또 더하여 존경까지 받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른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주 앞에서 나를 낮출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의 가장 큰 고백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핍박하던 사울을 바꾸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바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는 세 차례나 타지를 밟으며 다시 쉽게 말하면 해외 선교하는 여행을 했어요. 우리는 이제 우리 교회도 해외 단기 선교를 하지만 단기 선교할 때 어떻게 가요? 비행기 타고 가요. 몇 시간 정도 가요? 대략 한 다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반 정도 가요. 근데 그거 타는데도 와, 쑤셔 죽겠고요. 와, 피곤하고 힘들어요.
괜찮은 거예요. 바울은 어떻게 다녔어요? 걸어 걸어 걸어. 어쩌다 배 타면 풍랑 만나면 죽을, 죽을 고비를 건너고 그러면서 가는 거예요. 응? 하루 이틀 다녔겠어요? 없어요. 샤워나 제대로 했겠어요? 못해요. 때로는 밥도 굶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너무 사무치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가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가 굳건하여지면 또 옮겨서 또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고 사람들을 구원하고, 이걸 몇 번이나 했다고요? 세 번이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사도 중에 더 많이 수고한 게 맞아요. 다른 열두 사도들은 뭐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어요. 그들도 충성했지만 바울처럼 이렇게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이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를 일으키는 일은 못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인간적으로 비교하면 정말 바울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십 절에 그렇게 인정해요. 나의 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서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그 뒤가 중요해요. 내가 이렇게 수고했다가 아니라 수고하였지만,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했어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이게 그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는 뭐 하나 해놓고 그거 내가 한 거요. 사람들이 알아봐 주기를 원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그렇지만 바울은 많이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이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아니라 그분이십니다. 받은 자로 참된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은 바울의 고백은 오직 은혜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고백을 입술에서 중심에서 잃어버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단락의 소결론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함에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중요한 포인트 단어가 뭘까요? 전파함에.
전파해서 믿은 거예요. 누군가가 전했기 때문에 믿은 거예요. 전파하는 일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나의 편안함을 버리고 불편하지만 행복한 복음 전도자의 길을 걸어갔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편안함을 위해서 행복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편안하면 행복하다고 착각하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그 침대 살면, 사면 편안히 잘 수 있어요? 그 왜 볼링공 옆에 떨어져도 움직이지 않는 편안함, 그럼 잠 잘 잘 수 있어요? 비싼 침대는 살 수 있어도 단잠은 살 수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시계는 살 수 있어도 시간은 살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면 행복합니다. 그리고 꿀잠 자게 될 거예요. 주께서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시기 때문에. 젊은 애들은 너무 많이 사랑받아서 문제지만 한 해가 중천에 뜨도록 퍼질러 자는 경우도 많잖아요. 은혜대로 사시길 바래요. 우리도 바울과 같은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셨습니다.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주께로부터 받은 자들임을 잊지 마시길 바래요. 내 모든 것이 다 주님 주신 것입니다. 받았으니 내 삶은 주님께 귀속되었습니다. 낮은 마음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높아지려 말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오히려 자기 비하를 통하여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잊지 마시길 바래요. 중심에 두시고 입술에 두셔서 뭐든지 다 은혜입니다. 무엇이든지 다 은혜로 된 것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복 받을 뿐 아니라 존경까지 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낮은 자를 사용하십니다. 크게 쓰시고 복 주시고 결국에는 높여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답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었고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받은 자입니다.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주님이십니다. 낮은 마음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내 삶의 전부입니다. 나는 비록 연약하고 작고 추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리셨습니다. 주여, 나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 되게 하시되 특별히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크게 쓰시고 복주시고 높여주시는 그 은혜를 받기까지 충성하는, 행복을 위하여 편안함을 포기하고 참된 행복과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걸어가고